오, 잠시, 잠시, 잠시. 잠시, 잠시. 발. 자, 그린볼로, 그린볼로. 그린으로 내릴게요. 그린으로. 자, 볼 차려고 하셨는데. 자, 플레이. 아이, good. 어이! 키퍼가 일단 승리 지켜줬습니다. Nice. Blue가 하나 앞서고 있어요. Blue가 하나. 어이구. 와, 요것도 키퍼 판단 좋습니다. 자, 진행. 자, 더도 같이 뛰어야 됩니다. 같이. 자, 더도 같이 뛰어주시고. Good. 아, 까비. 출발. Good, good. 아직 안 끝났고, 안 끝났고. Nice. Nice. 아이, 좋아요. Green 압박 좋고, green. 다시 blue. 자, 사이드 blue. 아이, 잘 벗겨내셨고, nice. 코너킥으로 갈게요. 코너. 끝까지. Nice. Nice. 아이, good. 종료 1분 30초입니다. 1분 30초. Nice. Good.
계속 계속 천천히. 공보 공보.
Nice.
계속 계속 계속.
끝까지. Good. 아이, good. 시도 good. 1분입니다. 종료 1분. Green은 1분. 하나.
Good. 오, 찬스. 1번님 찬스. 가비. 다시 good. 아, blue로 갈게요. Nice. 좋다. 가비. 자, last 할게요. 마지막 볼입니다. 자, last ball. 자, 마지막. 아웃되면 쿼터 마무리. 볼. Good. Good. 자, 마지막 볼. 쿼터 종료할게요.